자, 오늘 무시동 히터에 연결되어 있는 온수 보일러를 펌프까지 완성을 해가지고 장착을 해서 가동을 시켜보고 있습니다. 음, 공기방울이 이것이 들어가는 걸로 봐서 물이 들어가는 게 흐름이 보이시죠? 이렇게 물을 종, 어, 이게 막힌 공간에서 물을 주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음, 좀 넓은 그릇에다가 물을 붓고 물 순환이 다 되면 물 속에서 호스를 연결, 연결을 하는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저 지금 이 무시동 히터가 가동을 되고 있으면서 어, 뜨겁게 음, 배기관 쪽으로 음, 뜨겁습니다. 아주 뜨거워요. 그래서 이 배기관 이쪽으로 연기가 나오게끔 했고, 오히려 요, 이 보일러에서 소음을 한번 잡아줘서 어, 소리가 더 덜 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 따뜻해진 공기가 아, 녹아버리는구나. 이렇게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. 쪽에 저번에 만들어 놓은 그 실리콘 호스 온수 보일러 쪽으로 호스가 왔다가 다시 어, 이 매트를 통해서 이 지금 차 안으로 어, 주입되고 있습니다. 이, 이게 온수 매트인데 어, 미지근해요. 일단 한 바퀴 돌고 몇 바퀴 돌면 어, 따뜻해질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지금은 음, 따뜻하긴 한데 미지근한 정도. 몇 바퀴 계속 돌아야 되죠. 순환이 돼가지고. 음, 그리고 이번에 제작한 음, 온수 펌프 레귤레이터까지 장착을 해가지고 어, 만약에 순환을 더 원활하게 더 시킬 수가 있죠. 그리고 안쪽에 이 흡입관, 공기를 흡입해 가지고 음, 보일러를 가동시키는데, 흡입관을 따뜻한 공기를 실내에 데펴진 공기를 다시 들, 들어가서 더 따뜻하게 원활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. 아우, 매우 따뜻해요. 일단 무시동 히터의 설치는 이렇게 했고 보일러도 설치를 다 했습니다. 시간이 경과해 가지고 요 바닥 난방이 원활하게 되는지 한번 더 체크를 해보고 다시 한번 이후 시간이 경과된 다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삼십 분, 한 삼십 분 가동을 했고요. 어, 지금 문을 한 이 정도 열어놓고 차 안에 들어와 있거든요. 무시동 히터는 가동 중에 있고 흡입관 공기 들어가게끔 해놨고요. 아, 근데 아, 이거 괜찮네요. 바닥이 따뜻해요. 전에는 가스로 해가지고 이 온수 보일러를 돌렸는데 어, 무시동 히터에다가 배기관 쪽에다가 연결해서 했는데, 오, 바닥 따뜻해요. 어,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더 계속 가열되면서 계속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, 되게 좋네요. 이거, 이거 쓸만한데요. 제가 만들어 놓고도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위에는 무시동히터 열기로 해서 따뜻하고 밑에는 그 열기 때문에 또 바닥도 따뜻하니까 야, 이거 괜찮은 아이템이에요. 어, 좀 더 어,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어, 다시 한번 또 시간이 지나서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 영하 오늘 날씨가 매우 춥죠. 요 근래 한파가 겹쳐가지고 되게 추운데 어, 온도 한번 재볼게요. 온도, 보일러실 온도가 얼마나 가나? 거의 백 도에 육박하죠. 보일러실 온도가 백 도에 육박하니까 물 끓기는, 물 끓기는 아주 적당해요. 음, 그게 정확하게 안 나오는데 이쪽은 어, 아직 사람이 만질 정도는 돼요. 여기에 안쪽에서 열이 식어가지고 오니까 음, 음, 거의 백육 도 나오네요. 초입은. 물이 끓어서 음, 아, 따뜻해요. 음. 자, 차에 들어와 있는데 차 온도도 한번 재볼게요. 음, 무시동히터 안쪽에 있는 거 음, 거의 뭐 칠십 도 뭐 대충 없죠. 칠십 도, 칠십육 도 나오는데 되게 뜨거워요. 무시동히터 열이. 그리고 음, 안쪽으로 들어오는 음, 요거 같은데 음, 안쪽으로 들어오는 실로, 실내 저기 거의 오십 도 되죠. 물 온도가 물 온도가 오십칠 도, 오십오 도 정도 나오네 평균. 이 보일러 온도에 물이 데펴져 가지고 거의 오십오 도 그 정도 돌아와요. 나가는 온도는 많이 좀 식어서 가니까 그래도 괜찮네요. 방, 음, 바닥도 따뜻하고 그러니까. 음. 몇 시간 써봤는데요. 아, 따뜻합니다. 따뜻해. 어, 이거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은 만들어서 써도 매우 좋겠어요. 음, 따뜻하니까 바닥 난방도 같이 되고, 어차피 무시동히터 우리가 같이 사용하잖아요. 좋으니까, 어, 만들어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, 오늘 온수 보일러하고 온수 펌프를 이용해서 난방 바닥 온수 매트를 돌려봤는데요. 음, 실험 아니면 뭐 테스트도 해봤지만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어, 그리고 영상 마무리하면서 어, 이 온수 매트 지금 추울 때 영하로 떨어진 날씨에는 물을 빼줘야 돼요. 얼어가지고 뭐 집에 갖고 가서 또 녹여야 되니까 이렇게 영하로 떨어지는 날씨에는 온수 매트에 물을 빼줘야 되는데 펌프를 이용해서 쭉 빼놓으면 되죠. 음, 온수 매트에 들어가는 거, 들어가는 선, 나오는 선 있으면 나오는 선을 빼가지고 밖에다 뽑아내면 됩니다. 뽑아 나오죠. 물을 빼내고 전부 다 음, 따뜻하네요. 온수 매트에 물을 빼내서 동파 방지 예방하고요. 그리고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